안녕하세요. 마리텔의 뒷이야기를 담아드리는 옵세허당의 메디컬 텔레비전입니다. 저는 허당닥터 홍혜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옵세닥터 여에스더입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여드름 짜는 법. 이게 제가 정말 공들여서 준비했는데 본방에 하나도 못 나왔어요.
<laughs> 그래도 막 짤방 돌아다니던데요.
하도 시끄러워서 잘렸어 저희가. 얼굴에 이렇게 이 바늘 끝이 빨갛게 돼 있잖아요.
소독.
그 다음에
근데 시간이 있을 때는
짤방도 너무 시끄러워. 그래서 오늘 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드름뿐 아니라 일반적으로 피부에 고름이 생겼을 때 물론 제일 좋은 건 건드리지 않아야 되고, 근데 뭐 예를 들면
건드리지 않아야죠. 예. 그리고 가능하면 피부과 가서 짜셔야 되고요.
그렇지, 물론 그렇긴, 네, <laughs> 그렇긴 한데 바로 뭐 몇 시간 있다가 뭐 중요한 뭐 회의가 있거나 뭐 약혼식이 있거나 뭐 하는데 피부과 갈 시간도 없고 병원에 그럴 때는 뭐 짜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흉터가 안 남거든요. 네. 모임이 있거나.
자, 어떻게 짜는 게 안전한지 알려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 이 물을 제가 갖고 왔어요. 좀 들어봐 줘요. 네.
예.
이게 사람 얼굴이고요. 여기가 고름이 난 부위라고 저희가 가정을 해볼게요. 이걸 어떻게 짜야 하느냐. 자, 첫 번째, 소독을 해야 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포비돈이라는 소독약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바릅니까, 여러분들? 이게 제일 큰 오류가 여기다가 직접 대요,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요 상처에다 직접 빨간 약을 바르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오히려 상처 조직을 자극하고 재생을 막아서 오히려 치유가 잘 안 됩니다. 교과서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옆에 있는 피부를 이렇게 발라야 돼요. 이게 아주 핵심입니다. 그래서 옆부분의 피부를 이렇게 넓게,
그치. 예, 그렇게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오면은 밖에 있는 박테리아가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잘 해야지 이렇게.
예, 예. 예. 가운데부터 이렇게 해서 밖으로 이렇게 나가야죠.
네, 이 주변으로. 네, 그래서 소위 말해서 때국물이 못 들어오게 막는 거예요. 주변에, 피부 주변에 때국물들이 이렇게 막 들어오는 걸 막는 거예요.
세균이요, 세균. 예.
중요한 건 이거를 이렇게 얕게 발라야 돼요. 이거를 어떤 사람은 욕심을 내서 물이 질질 흐르게 많이 바르면, 아니 글쎄 그건 실수지.
조금 전에 흐르게 발랐잖아요.
포비돈이 마르면서 살균 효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이게 말라야 되니까 이렇게 얕게 발라야 돼요.
예, 너무 많이 바르면 마른데 시간이 걸리니까 얇게 바르셔야 되고요.
그죠? 네.
그리고 염증이 심하지 않은 분들, 여드름 있는 데마다 포비돈 다 바를 수 없으니까 지난번에 톡톡이 항생제 용액 들어있잖아요.
그 주변에. 네.
그걸 이렇게 바른 다음에 짜셔도 돼요.
아니, 톡톡이 갖고는 약해.
근데 가능하면 집에서 짜지 마세요.
바늘은 괜찮습니다. 바늘을 사용하면 돼요. 근데 요걸 소독을 해야 돼요. 이렇게 딱 라이터로 이렇게 달궈야 돼요. 오래 달구면 바늘 끝이 빨갛게 돼요.
근데 바늘이 왜 이렇게 굵어요?
그러니까 이건 좀 방송을 위해서 실제로 더 가는 거, 이거 너무 굵어요.
예. 실제 여드름 짤 때는 좀 더 가는 걸로 하셔요.
이렇게 이걸 식혀야 돼. 어떻게 식혀야 되죠? 수돗물로 하면 돼요. 빨리 트세요. 수도꼭지 있잖아.
아, 근데 그것이 나는 물로 하고 싶지 않아요.
아, 빨리 틀어요. 아니 이게 뜨거우니까 식혀야지. 빨리 이렇게 빨리 트세요. 예, 틀었다 치고 식잖아요.
네, 틀었어요.
이렇게 식히면 돼요. 그러면 중요한 건 항상 자세가 시킬 때 이런 자세.
낭만아트 드라마에 가보면 수술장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손을 소독한 다음에 의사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의사는 항상 이러거든. 이렇게 안 내리면 왜 그러죠?
이렇게 아니니까 이렇게.
때국물이 다 내려오니까.
아니, 때국물이 아니라 세균이요, 세균.
그러니까 피부에 세균이 흘러내리니까 항상 이렇게.
예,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바늘도 포지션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뭐 이렇게 한다라든지 뭐 이렇게 내린다 이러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위를 향하게. 제일 중요한 거, 짤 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수직에 가깝게 찌르면 안 돼요. 가능하면 이 피부 표면과 평행하게 이렇게 얕게 들어가, 이렇게. 바늘이 들어갈 때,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찌르면 안 되고 이렇게 얕게 피부 표면과 평행하게 이렇게 찔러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싹 빼준다. 수직으로 들어갈수록 이 바늘 끝이 진피 안으로 들어가서 혈관을 건드릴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쓸데없이 이 안에 있는 염증이 조직으로 막 퍼져서 오히려 긁어 부스럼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 다음에 옆에 살짝 압력을 주면 잡아당긴다든지 하면 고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예. 근데 저는 사실 집에서 많이 짤까 봐 걱정되는데 집에서 많이 짜지 마시고요.
네.
가능하면 피부과 가시고 정 안 될 때, 급할 때.
아, 피부과 갈 시간이 어디 있어?
아, 알았어요.
이거 고름 하나 짜는데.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제 얘기는 미국의 뉴욕타임스를 비롯한 아주 저명한 신문에도 다 나오는 방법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과학적인 방법이니까 이렇게 짜면 안 된다 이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짜도 돼요. 네.
<laughs> 예.
자,
그런데 절대로 집에서 짜서 안 되는 여드름 부위가 있잖아요. 예.
우리가 이걸 마의 삼각지대라고 보통 표현해요.
Dangerous zone.
네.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 그러면 이제 코 주변이나 입술 위나 뭐 이런데 이렇게 과학적으로 짜면 제가 볼 때는 괜찮은데 그냥 이렇게 쿡 짜잖아요. 그냥 손으로 그냥 쿡 짜면 이 고름이 밖으로도 튀어나오지만 안으로도 들어가요.
예. 뇌
그러면 피를 타고 이 두개골 안으로 들어가서 뭐 뇌 혈관에 혈전이 생긴다라든지 해서 어떤 분들은 팔다리가 마비돼서 병원에 오는 분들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마의 삼각지대일수록
흔하지는 않지만, 예. 예, 마의 삼각지대가 역시 너무 넓어요. 이게 마의 삼각지대가 아니고 요 부위잖아요, 요 부위.
그렇지. 네, 여기는 정말 조심하고 가능하면 피부과 가서 짜는 게 좋겠다, 여기는.
예.
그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여드름을 어떻게 짜는 게 효과적인지 말씀드렸어요.
예. 근데 이분은 꼭 술 먹고 나면 요 부위 여드름이 생기는데 본인이 막 짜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냥 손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툭 짜는 거 안 좋다는 얘기예요.
더 좋은 건 술을 드시지 마세요. 예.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가만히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네.